자연을 생각하고 인간을 생각하는 기업. 도전의 역사 삼십 년. 그 길 위에 새로운 미래를 펼치려 합니다. 한국게장의 새로운 이름, 코젠과 함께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 시장을 꿈꿉니다. 주식회사 코젠. 이제 코젠은 대한민국을 넘어 미래를 꿈꿉니다. 인간을 먼저 생각하는 코젠의 기업 정신. 빌딩 제어, 환경산업 제어, 플랜트 개장 설비, 전기 설비. 코젠의 도전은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설계, 자재, 시공, 전 공정의 통합운영 관리 시스템. 고객을 먼저 생각하는 서비스 정신. 세계 시장을 향한 마케팅 전략 사업부. 대한민국을 넘어 미래를 꿈꿉니다. 도전하는 사람들, 그들에게는 열정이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지난 삼십 년 한국게장을 믿고 응원해준 고객 여러분이 있기에 가능했습니다. 이제 한국게장은 코젠이라는 이름으로 새로운 도약을 준비합니다. 천구백팔십이 년 처음 회사를 설립했을 때가 생각납니다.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저를 믿고 땀 흘려온 직원들, 남이 가지 않은 길이기에 도전하는 모습들, 그리고 열정. 지난 삼십 년 우리는 함께이기에 가능했습니다. 이제 저희 코젠은 지나온 길에 만족하지 않고 새로운 길을 가려 합니다. 미래를 향해 새로운 꿈을 펼치려 합니다. 코젠의 새로운 역사, 그 도전의 역사는 우리가 함께이기에 가능할 것입니다.
열정과 도전 정신으로 무장한 코젠의 사람들. 이제 코젠은 삼십 년을 넘어 새로운 내일을 만들겠습니다. 자동 제어, 계측 제어 분야의 또 다른 미래를 생각합니다. 주식회사 코젠.